Full Armor WZ 건담 and 메가라이더. 상당히 비싸게 팔리던 제품입니다. 뭔가 이렇게 탈 것이 하나 있고, 그리고 루즈들이 뭔가 굉장히 많네요. 보면은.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일단 오신 분들께 두 분께 먼저 요거를 추첨을 해서 드릴게요. 두 분 추첨을 가겠습니다. 배돌님 축하드려요.
배돌 밑줄.
어우, MK차님 역시.
맥자 98.
맥차98님 축하드립니다. 나시티예요, 나시티. 그 아크리액터가 달려있는 토니 스타크가 일할 때 나시티 입을 때 그거를 재현한 것 같은 느낌인데, I love Iron Man인가 뭐 아무튼 그냥 가운데는 빨간색 아크리액터가 있는 검정색 티 라지, 비스트 킹덤에서 만든 제품이라서 만듦새는 좀 좋습니다. 아크리액터가 옷 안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표현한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1,000원부터 시작합니다. 자, 휠릴님 1,000원 나왔습니다. 2,000원 나왔네요. 자 3,000원 나왔고요. 자, 미닝님 4,000원, 휠릴님 다시 5,000원, 8,000원 나왔네요. 휠릴님이 10,000원. 자, SOS 머치님께서 11,000원 나왔고요. 휠릴님이 다시 12,000원. <laughs> 올여름 마블로 버틴다. <laughs> 저도 마블로 버티고 있어요. 14,000원 휠릴님. 자, 매장에서 팔던 가격이 45,000원, 뭐 5만 몇천 원 막 이런 식으로 팔리던 거였어요. 자, 라디언티사님 17,000원 나왔고요. 낙찰 축하드립니다. 아크리액터 1대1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거 보조 배터리. 저거 옷에 달 수 있나요? 엄청 무거워갖고 옷에는 못 달을 것 같은데. 소리 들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뭔가 숨 쉬는 느낌으로 이렇게. 요 앞에 터치인데 이렇게 누를 때마다 뭔가 이렇게 삐용삐용 거리고 패턴이 조금씩 바뀌어요. 시작합니다. 1,000원부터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자, 5,000원 나왔습니다. 라디언트 이사님 5,000원, 레지스타8님께서 6,000원, 미닝님 10,000원 나왔죠. MK차님 15,000원. 와, MK차님께서 바로 15,000원, 라디언트 이사님 20,000원, 999님 25,000원 나왔고요. 와, 미닝님께서 바로 35,000원, 레지스타님 바로 36,000원, 미닝님께서 40,000원 나왔고요. 자, 와, 저거 판매 가격 15만원 맞죠? 예, 매장에서 팔던 가격입니다. 그 라디언트 이사님 43,000원 나왔죠. 레지스타8님 44,000원, 999님께서 45,000원, 라디언트 이사님 47,000원 나왔고요. 낙찰! 47,000원 낙찰 축하드립니다. 드래곤볼 세트로 한번 가볼게요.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끼는 거죠. 아, 초시아이언 4예요 이게. 뛰면서 뭔가 이렇게 주먹으로 때릴 듯한 그런 역동적인 포즈. 얼굴이 되게 애니메이션 느낌을 되게 되게 표현을 잘했어요. 보이시나요? 채색이 확실히 아까 그거랑 완전 달라. 파이널 플래시 하는 거. 네, 퀄리티 상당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한꺼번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부터 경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볼 3종 세트 5,000원 나왔고, 다크CC님이 2만원 나왔네요. 1,000원부터 시작했는데 2만원이 갑자기 나와버렸네요. 자, 다크CC님 3만원 나왔습니다. 용기님 33,000원, 0920님도 33,000원, 윤희공주님이 34,000원, 아, 다크CC님 35,000원, 용기님 다시 36,000원 나왔고요. 저 베지터 프리미엄 붙었어요? 아, 그래요? 999님께서 바로 4만원. 자, 불이 붙. <laughs> 자, 999님 다시 45,000원. 자, 46,000원. 미닝님, 용기님 47,000원 나왔고요. 피규어아츠 제로 타마시 한정이네요. 아, 그래요? 나 그런 것도 몰랐어. 한정인지 뭔지도 몰라. 제가 그걸 알았으면 이걸 세 개를 같이 했겠어요. 전혀 모르니까. 아, 999님께서 55,000원 나왔습니다. 자, 용기님이 다시 56,000원 바로. 오, 0215님이 엄청 지금 딱 의지. 바로 1초도 안 돼갖고 바로 1기토다. 윤희공주님 57,000원. 와, 바로 또 58,000원 제발 하셨는데 58,000원으로 바로. 프리미엄 3정 판매가 13만원이에요 이게? 와, 엄청나네요. 여러분 달리십시오. 999님 바로 6만원. 자, 와, 61,000원 나왔네요. 낙찰 축하드립니다. 으로 이거 두 개를 해볼까요? 폭행몬스터. 그리고 이게 뭐 이렇게 꽂고 뭐 이런 것도 요게, 아, 꼬리구나. 약간 밑으로 내려서. 자, 그리고 두 번째 요거 뭔가 굉장히 입체적인 느낌입니다 이게. 오, 뭔가 하트. 와. 그리고 얘가 있는데 얘는 자리가 어디지? 이걸 뺐다 꼈다 하는 건가 본데? 끼는 홈이 얘랑 얘랑 똑같네. 아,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얘가 진화해서 이게 되는 거예요?
전혀 몰랐네. 피규어 교육방송. 1,000원부터 경매 시작합니다. 휠릴님께서 1,000원, 휠릴님께서 3,000원, 99님 4,000원, 5,000원, 혁이스님 10,000원, 휠릴님 12,000원, 0920님 13,000원, 999님 15,000원, 휠릴님 15,000원, 19,000원 나왔네요. 0920님께서 20,000원, 휠릴님 다시 25,000원 나왔고요. 999님이 30,000원, 와. KWL님께서 37,000원 나왔는데 윤희공주님이 바로 38,000원, 그리고 999님 39,000원, 휠릴님 40,000원 나왔고요. 999님이 45,000원, 휠릴님이 바로 다시 56,000원 나왔습니다. 와, 60,000원, 종도리님 60,000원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러브 라이브 선샤인, 이거 예전에 한번 했나? 카메라도 얼굴을 바로 알아보네요. 엄청 이쁘죠? 디테일도 좋습니다. 응원, 이거 응원, 아, 그러네. 응원복이네. 얘는 진짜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귀여워갖고, 아, 그냥 내가 가질까 막 이런 생각 했었는데, 키리티카 화이트 나이트 이렇게 생기는데, 고기 따라가는 거 보여요 지금? <laughs> 고양이가 고양이를 낚시하는 <laughs> 엄청 귀여워. 그리고 이거 베이스 봐보세요. 베이스 디자인이 꽃밭 완전 귀여워. 그냥 딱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약간 파워포즈 느낌으로. 눈이 죽은 고기인가 봐. X자야. 자, 1,000원부터 경매 시작합니다. 두 가지 함께 갑니다. 시작! 아, 3321님께서 3,000원. 아, 0920님께서 10초 남겨놓고 4,000원. 자, 999님께서 5,000원. 윤희공주님 6,000원. 자, 종도리님께서 7,000원. 999님 다시 10,000원. 아, 11,000원 나왔네요. 1초 남겨놓고 11,000원 나왔습니다. 999님께서 15,000원. 낙찰. 닥터 스트레인지 미니 에그 어택 시리즈죠, 이거. 윈터 솔저 인피니티 워 버전이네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버전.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망토에 뭔가 결도 있고요. 그리고 이 베이스가 진짜 돌 같아. 마지막 남은 윈터 솔저입니다. 더 이상 이제 저에게 없습니다. 시빌 워 윈터 솔저 베스트 킹덤. 닥스만 가지고 싶네요? 아, 그래요? 그 따로가? 에그 캡틴이 있으니 라인 탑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뜻대로 따로 가볼게요. 자, 윈터솔저 에그어택 시리즈 1,000원부터 경매 시작합니다. 시작! 자, 10,000원 나왔네요. 1,000원부터 시작인데 SOS 머치님께서 10,000원, 999님께서 15,000원 나왔고 SOS 머치님께서 20,000원 나왔네요. 자, 999님께서 25,000원 나왔고 SOS 머치님 30,000원. 자, 26,000원이 나왔지만 35,000원이 바로 나왔습니다. SOS 머치님 40,000원 나왔죠. 자, 999님 바로 45,000원. 와, 바로 박빙이네요. SOS 머치님 50,000원. 자, 999님 55,000원 나왔고요. 자, 이게 새 제품이 한 13만원인가 14만원인가 하잖아요. 낙찰! 55,000원에 캡틴 아메리카 11호 윈터 솔저 낙찰됐습니다. 바로 이어서 갑니다. 아, <laughs> 자, 500원 나왔죠. 자, 시작 갑니다. 1,000원 나왔습니다. <laughs> 다시 2,000원 나왔네요. 자, 미닝님 3,000원, 이벌러님 5,000원, 오, 뭐야, 6,000원. <laughs> 이게 경매가 되는 거. 7,000원. 0731님이 그냥은 안 보내주죠. 그냥은 못 보내준다. 7,100원. 자, 100원 때문에 과연 포기해야 되는 건가요? 낙찰 축하드립니다. 0731님 7,100원. 와, 6인치 스케일의 스타워즈 R2QO. 이건 R2D2가 아니야. R2QO야. 사이드쇼 제품입니다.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우와, 얘도 열리네. 얘도 열리고 뭔가 되게 멋있어. 바퀴가 있어서 잘 굴러다닙니다. 처음 예약 판매가 140불이었고 중고나라 시세가 10만원이었다고요? 12만원? 시작가 1,000원부터 역시 또 갑니다. 시작! 자, 미닝님 5,000원 나왔습니다. 자, 재설정 0920님이 6,000원, MK차님이 10,000원, 블루블러드님께서 20,000원, 미닝님이 30,000원, 자, 미닝님 36,000원, 용기님도 36,000원, 자, 40,000원, 50,000원, 혁이스님께서 50,000원 나왔습니다. 0920님이 51,000원 나왔고요. 자, 재설정 미닝님이 52,000원, 김효김 작가님 55,000원. 자, 훅 올라가네. 타이머가, 오우, 다크CC님께서 70,000원 낙찰 축하드립니다. 다크CC님 축하드려요. 와, 저렴하게 낙찰됐습니다. 저거 헤드에 LED 나와요. 아, 불 켜지는 거, 그죠? 그죠? 보아 행콕이 있고요. 빈스모크가의 레이주 맞죠? 나미.
레이주가 되게 이뻐요, 진짜. 심지어 뭐라고 써있냐면은 그레이트 퀄리티라고 써있어요. 진짜 퀄리티가 좋더라고. 어떤 아저씨가 손으로 만들었다라는 그런 만든 과정들이 여기 박스에 그려져 있고요. 레이주 뭐냐? 빈 박스예요, 여러분. 레이주 어디 갔지? 빈 박스입니다, 여러분. <laughs> 어디 갔냐, 얘 레이주. 와, 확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얘는 들어있어요. <laughs> 어디 갔지? 자연스럽게 나미로 넘어가겠습니다. 뜨거우면 윗도리가 흰색으로 변하고 더 추우면은 윗도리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한다는 그런 것 같습니다. 흰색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 자세히 보니까 투명으로 변하네요. 이렇게 <laughs> 뜨겁게 해볼까요? 뜨겁게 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방송용이 안 될 것 같아요. 해볼까? 뜨겁게 만들어 볼게요. 에이, 수영복 비키니를 입고 있는데 안에 비키니가 살짝 보일 정도로만 투명해집니다. 뭐 어마어마하게 확 색깔이 드라마틱하게 바뀌진 않네요. 나미와 행콕 세트 1,000원부터 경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001님 1,000원, 종도리님이 5,000원 나왔네요. 자, 와, IHJ님께서 10,000원이 나왔습니다. 12,000원도 나왔네요. 이볼님께서 1초 남겨놓고 14,000원 낙찰 축하드립니다. 자, 크로커다일 액션 피규어죠. 얘가 좀 포즈를 취할 수 있는 애요. 머리가 총 3개죠. 기본 머리 하나, 둘 개가 더 있고 손이 또 2개가 있고요. 와, 옷이 이게 따로 아예 있어요. 이렇게 펄럭펄럭펄럭거리게. 또 이런 루즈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모래 능력자니까 팔이 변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느낌이 되는 거네요. 관절이 다 움직여요 지금. 섰다. 그리고 여기다가 주먹을 끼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아, 그러네. 아, 이렇게 되는 거네요. 이렇게 팔을, 우와! <laughs> 하자 메이커. 어깨가 이렇게 각도를 많이 주려고 엄청나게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한 번에 이렇게 두 번, 한 번 꺾이고 한 번 더 꺾여야 되는데, 뭐야. 사지절단. 시작가 1,000원부터 시작합니다. 4091님 1,000원, 2,000원, 2,000원. 자, 혁이스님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푸행님이 15,000원. 아, 떨어뜨려서 고민된다. 자, 0920님 16,000원 나왔습니다. 어우, 16,500원. 자, 0920님 17,000원 나왔습니다. 푸행님 18,000원 나왔고요. 자, 999님 25,000원. 자, 0920님 26,000원. 낙찰! 와, 0920님 축하드립니다. 진짜 저렴하게 낙찰했다.